예수께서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가셔서 유대인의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사람들은 예수의 가르침에 크게 놀라 서로 말하였다. 예수가 어디서 저런 지혜와 능력을 얻었을까? 저 사람은 본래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이고 그의 동생들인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도 우리가 다 알고 있다. 그의 누이들도 다 여기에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런데 예수가 어떻게 저런 것들을 터득할 수 있게 되었을까? 그러면서 사람들은 예수를 달갑지 않게 여겨 그를 배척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본래 예언자는 자기 고향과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는 존경을 받지 못하는 법이요. 이처럼 고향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그곳 나사렛에서 기적을 많이 베풀지 않으셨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13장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겨자씨와 누룩 비유 그리고 비유로 말씀하신 까닭을 보고요. 또 가라지 비유도 보고 세 가지 비유도 보고 새 것과 옛 것도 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구약과 신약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해석된 복음을 가지고 전체를 다 이해하고 거기서 교훈과 양식을 취한다. 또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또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이 그것을 찾는 것과 같다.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이 복음의 진귀함은 똑같다. 거기에 인생을 건다. 전부를 건다 했습니다. 우리는 과연 그렇게 하고 있는가? 과연 천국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보배로운가? 말만이 아니라 진짜인가? 이거는 딱 보면 알아요. 우리가 돈과 시간을 어디에 쓰는지 보면 딱 알아요. 진짜 보배라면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답게 그 옛것과 새것에 천착하겠죠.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우리의 시간과 물질이 압도적으로 딴 데 쓰여. 예수를 아는 거, 성경을 아는 것보다 영상 보고 정치 사안에 관심을 갖고 누구의 라인에 서고 누구의 줄에 서고 이게 더 재밌어. 더 의미 있어. 이런 문제 있는 거예요. 문제 있다고요. 보통 있는 게 아니에요. 큰 문제 있어요. 그러니까 마귀는 우리 신앙 고백에는 크게 신앙 껍데기뿐인 신앙 고백에는 그렇게 안 흔들려요. 마귀는 우리 속은 못 봐도 겉은 보잖아요. 야, <laughs> 예수 나의 생명이라고 해놓고서는 야, 성경 한 장 안 읽는구나.
아, 기도 5분을 안 하는구나. 아, 너희 그렇구나. 그런 거예요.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뭐여야 되겠어요? 보배를 보배로 알게 해주십시오. 보물을 보물로 인정하게 해주십시오. 이거 아니에요. 어린아이의 특징이 뭡니까? 애들 어릴 때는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명절 때 5,000원만 쥐어줘도 그냥 뭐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다 좋다고. 아이의 특징은 좋고 귀한 것을 잘 구분하지 못하죠. 어떤 면에서는 거기에 초연한 면도 있지만, 그러다가 이제 돈의 맛을 알게 되고 세상 맛을 알게 되면 더 많이 주는 사람도 좋아하게 되죠. 그리고 철이 들면 진짜 진귀한 게 뭔지 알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비신자들도요, 진짜 귀한 게 시간이란 걸 알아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 한정된 인생 속에서 돈보다 더 귀한 재화죠. 근데 우리가 그 시간을 어디에 쓰는 걸 딱 보면은 우리 보물이 어딘지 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주여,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예수도 알기 원합니다. 단 1분이라도 주님 아닌 것에 낭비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 마음이 있어야 되겠고, 내가 소유한 하늘나라 갖지 못한 사람 불쌍히 여겨야 되겠고, 그래야 되겠어요. 그리고 살아있는 동안 더욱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고, 우리가 허투루 살 인생이 아니에요. 예수님짜리 인생이고 예수님의 보혈짜리 인생인데 어디 가서 인생을 낭비하겠어요. 미워하고 시기하고 판단하는 일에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내게 선물로 주신 이 복음의 은혜, 이 회심의 은혜, 천국 백성다운 자태를 잃지 않으면서 보배롭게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시간과 물질을 어디에 쓰는지 딱 보면 내 보배가 뭔지 딱 나와요. 이건 데이터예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도 데이터로 사람들을 판단하기도 하고 사람들을 조종하기도 하잖아요. 우리는 데이터로 딱 측정될 수 있어요. 우리 속에 있는 걸 어떻게 합니까? 아니요. 영적인 것도요, 겉으로 드러나게 마련이거든요. 그러므로 의지를 치세요. 내 마음을 주께 눈물로 올려드리세요. 그리고 예수를 아는 지식으로 채우세요. 이게 바로 천국에 제한된 서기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보니까 그렇게 안 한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강해를 쭉 하다 보면 여러분 아실 거예요. 이미 고향에서 한번 대접 받으셨어요. 또 가셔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거부하는 자들을 그냥 한 번 대하고 버려두시는 게 아니라 거듭 그 거부하는 자들에게 계속 나아가서 증언하십니다. 기회를 봐서. 발에 먼지를 떨었어도 혹시 또 변화되었을까? 또 나아가십니다. 우리에게 좋은 지침이 되죠. 너 나 미워했지? 다시는 너 안 봐. 나 뒤끝 있는 사람이야. 이게 이제 신자의 바른 자세는 아니에요. 가슴 아파도 또 거절을 당할지라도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역시나 경멸과 모욕을 당하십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멸하고 모욕한 이유가 뭘까요? 이게 그냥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경멸하고 모욕해요. 모독을 하는 것이죠. 배척한다는 거예요. 무관심 정도가 아니에요. 아주 적극적인 반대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첫 번째는 그분의 학문적 교육의 부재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소위 스펙이 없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뭐 지금과 같은 근대 교육기관이 없었을 테니까 우리가 소위 뭐 대학 교육이라는 것은 19세기 독일에서부터 시작된 거니까요. 그 이전에는 오늘날과 같은 교육이 아니라 주로 이제 개인에게, 선생님에게 사사받는 거죠. 랍비 누구한테 배웠대? 몰라. 이건 뻔하죠. 바울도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공부했다 하면은 딱 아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랍비다 그러면 누구의 제자 뭐 이런 게 딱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로 우리 구약과 또 고대의 글들을 보세요. 누구누구의 아들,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예수님 그런 배경이 없고 뭐 학교도 안 나왔고 학위도 없겠죠. 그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교육 수준으로 예수님을 판단해 버리는 겁니다. 볼 거 없어 뭐. 딱 스펙 보면 아는데 뭐. 정당한 이유보다도 배경을 문제 삼기가 쉬운 게 그때도 그랬고 오늘도 그래요. 얼마나 나쁜 태도예요, 여러분. 악의를 가지고 눈을 감아버립니다. 그래서 진실을 덮어버려요. 아, 뭐 들어볼 거 없어. 뭐 아유, 학교 보니까 뭐 뻔하네 뭐 이런 거예요. 집안 보니까 뭐 말하는 수준 알겠지 뭐 이러는 거예요. 그 컨텐츠보다, 그 내용 자체보다 전달자의 배경을 보고 눈을 감아버리는 겁니다. 아주 안 좋은 태도예요, 여러분. 그래도 그 사람이 뭔가 있으니까 좋은 선생에게 배웠고, 그래도 뭔가 있으니까 좋은 학교를 나오지 않았겠어? 그래도 뭔가 있으니까 좋은 학위를 받았겠지. 좋은 사람이겠지. 뭐 볼 거 없어. 말만 무성한 저 사람보다는 더 나을 거야. 우리는 이런 편견을 적극적으로 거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은요, 교육을 안 받은 사람이 항상 옳다 이런 뜻도 아니에요. 교육을 받고 정상적 학위를 취득한 사람이 더 건전할 수도 있죠. 우리에게 중요한 태도는 그 사람의 인격과 그 사람의 증언의 질을 판단함에 있어서 배경에만 사로잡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안 믿을 마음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트집 잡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도움을 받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분이고 그래서 그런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드러내 보이셨는데 덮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조심하셔야 돼요. 특별히 신자도 조심하세요. 신자들이 더할 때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공적인 자리에 있든지 교회의 지도자든지. 학교 어디 나왔대? 학위는 어디까지 땄대? 이게 우리의 첫 질문이 돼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목회자를 청빙하시려는 당회원들 또 성도들은 잘 들으세요. 청빙이라 하면요, 예를 갖추어서 그를 모시는 거거든요. 그럼 먼저 고요히 그 설교자의 필드, 현장에 가서 고요히 예배에 참석하세요. 그 가르침을 먼저 받으세요. 그래서 감동이 있고 내용이 있고 교훈이 있다 그러면 먼저 고요히 갔다 오신 후에 청중에게 보고하고 그 다음에 정중히 우리의 공석인 예배당에 한번 초청을 해서 말씀을 듣고 우리가 들은 것이 확실하다 그러면 또 회의를 거쳐서 그를 겸손히 모시는 것이지, 먼저 지원서 내시오! 아주 안 좋은 태도예요. 언제부터 교회가 대기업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 좋은 학위, 더 좋은 학교 나온 사람, 그리고 우리를 더 부흥케 할 사람 찾습니다. 이건 기업의 마인드지 교회의 정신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위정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위정자를 판단할 때도 참 조심해야 돼요. 학교 어디 나왔대? 공부는 어디까지 했대? 집안은 어떻대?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그러는 수가 있어요. 아주 천박한 태도예요. 그 사람이 어떤 봉사를 했대? 그 사람의 가치관은 어떻대? 그 사람이 일을 해나가는 방식과 인격은 어떻대? 이걸 봐야지 지역으로 묶어버리고 학교로 묶어버리고 혈연으로 묶어버리고 아주 안 좋은 태도예요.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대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멸과 모욕이 신자들 안에서도 있어요. 여러분, 신자들이 얼마나 욕을 많이 달고 사는지 아셔요? 줄을 서는 거예요. 이 사람은 좋고 저 사람은 나쁘다. 조심합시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있는데 그것도 못 알아보고 배척하는 거예요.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저거 매일 목수, 원래 이제 그 성경에서는 목수와 석공이 같은 말이에요. 맨날 노가다 뛰더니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왜 저런 거야, 저거? 이 편견에 그 가르침의 내용을 못 듣는 거예요. 그 기적도 놀랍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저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이 못난 마음을 변화시켜달라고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돼요. 또 예수님을 비난하는 근거가 있어요. 그의 가족을 들추어내서 비난합니다. 여러분 13장 55절 보세요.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 말은요, 야, 참 궁금하다. 알아보자. 이런 뜻이 아니라 그냥 띠꺼운 겁니다. 어디서 저런 거 배웠대? 참, 이런 태도예요. 그리고 아버지를 몰고 늘어져요. 아니, 뭐 저런 집안에서 배움이 있는 사람이 나왔겠어? 매일 뭐 돌이나 깎고 나무나 켜고 먼지나 뒤집어 쓰는 사람인데 블루칼라 집안이잖아. 본래 노동자 집안이잖아. 교육열 별로 안 높잖아. 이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무슨 문제예요? 한 사람이 가정의 영향을 받을 수 있죠. 그러나 가정에만 영향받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들어 쓰실 때 그의 가족 때문에 못 들어 쓰시는 경우는 없었어요. 하나님이 왕을 세우실 때도 그랬습니다. 비천한 가문에서 왕을 들어 쓰시죠. 근데 우리는 그것만 보는 거예요. 편견으로 눈을 가려버리는 겁니다. 정직한 직업인의 아들이라는 것은 깎아낼 만한 사유가 아닙니다. 아, 번듯한 직업이 있는 가정에서 자랐구나. 이렇게 넘기면 될 것을 그 직업을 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눈에 보이는 사람의 부모를 우리가 헐뜯죠. 야, 부모가 청소부래더라. 청소부가 여러분 헐뜯을 만한 이유가 돼요? 여러분 도시에 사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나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지 아시죠? 청소해 주시는 분들, 이걸 치워주시는 분들이 없으면 이 도시는 난리가 날 겁니다. 한번 이탈리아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청소업체가 노조에서 스트라이크, 파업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관광 명소가 악취로 뒤덮인 겁니다. 며칠만 쓰레기 안 가져가도 그렇게 돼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어떤 직업에 대한 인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우습게 여겨요. 참 우리 조심해야 돼요. 신자들이요, 이런 데서부터 성화가 돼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든 그게 정당한 일이고 합법적인 일이라면 받아들일 이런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본래 요셉, 즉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는 다윗의 집에 속한 자요 다윗의 자손 아닙니까? 근데 트집을 잡으려는 이들은 귀중하고 가치 있는 그런 사실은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묵과해버리고 비천하게 보이는 것만 강조해요. 그가 뭐 다윗의 후손인 건 모르겠고 지금 천박하게 살잖아. 가난한 집이잖아. 그리고 소문에 듣자 하니 결혼 전에, 합방 전에 뭐 아들 낳은 거라며. 그러니 뭐 선한 게 나오겠어? 사람들 소문 무섭거든요. 심령이 더러운 자들은 꼭대기에 가지만 보고 그것만 칭찬하려고 하죠. 이사야 11장 1절에서 예언하신 대로 이새의 줄기에서 난 가지, 그런 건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래요. 사람들은 화려한 거, 큰 성 바벨론에 속한 것만 좋아하지 우리 그리스도의 아름다움과 탁월함 못 봅니다. 근데 예수님 반응을 보세요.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으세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시는 예수님이다 했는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상처받지도 않으시고 그런 멸시와 비난에 대해 대꾸하지도 않으세요. 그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분노하지도 않으세요. 또 마땅히 받아야 할 그 책망도 안 하셔요. 전에도 그랬으니까 오히려 불쌍히 여기실까요? 그런 것도 같아요. 자신의 탁월함을 값싸고 평범한 것으로 폄훼하는 그들의 태도를 어린아이들의 철없는 장난 정도로 가볍게 돌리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손자와 손녀는요, 자기 할머니 할아버지가 정말 세상이 존경하는 사람이라 그래도 계속 까불어요. 때로는 신뢰되는 행동도 한다고요. 아직 철이 없어서 그래요. 우리 순교자들도 그랬죠. 죽창에 찔려 죽어가면서도 아직 뭘 몰라서 그런 것이오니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잖아요. 예수님이 그러신 것처럼. 마치 예수님은 이런 일이 사람들에게서 흔히 받는 그런 대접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실제로 나사렛 밖에서는 큰 존경과 큰 대접을 받으셨고 또 큰 칭찬도 받으셨고 많은 무리를 끌고 다니셨어요.
여러분, 선지자는 마땅히 존경받아야 됩니다. 왜냐면 기름 부음 받은 3대 직분 중 하나잖아요. 하나님이 그를 통해 말씀하시는데. 그리고 예수님은 선지자를 보내신 분이에요. 그 말씀 자체이신 분인데. 그러면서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다. 그 익숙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못 알아보는 겁니다. 이 일을 계기로 주님은 고향에서 능력 베푸시는 그 손을 접으십니다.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다 하는 거 보니까 조금만 행하셨나 봐요. 왜냐면 행해도 안 믿으니까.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 있어요. 불신앙은 그리스도의 호의를 가로막는 큰 장애물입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아, by grace through faith. 하나님의 은혜를 막 줘요. 은혜의 강수를 막 쏟아 부어요. 그럼 도관을 거기다 탁 연결해서 받아야죠. 물은 쏟아져라. 난 안 받겠다. 이런 거예요. 나한테 돈을 주려고 온 백만장자가 있어요. 손을 벌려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받으면 내 거 아니에요. 믿음은 그런 겁니다. 거지가 내민 빈손이에요. 근데 안 내미겠다는 거예요. 저 무슨 자존심이에요? 무슨 불합리한 생각이 있어요, 이런. 여러분, 그러니까 안 믿는다는 것은 지성이 타락한 거고 정서가 어그러진 것이고 의지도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런 자들에 대해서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어요. 그리고 이 고향 사람들을 통해 나를 봅니다. 예수님에 대해 그냥 무관심한 정도가 아니라 배척하는 자, 예수를 미워했던 자. 아, 내가 예수님만 아니었으면 좀 자유롭게 살 텐데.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교회 다닌다는 것 때문에 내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너무 제약이 많다. 복음이 주는 영광을 못 봐서 그래요. 아직까지 진정한 회심에 이르지 못한 거. 그럴 수도 있어요. 이 보화를 얻었는데 이게 좋은 줄 모르는 거야. <laughs> 난 당장 몇백 원짜리 추파춥스 하나면 좀 이거 좀 원하는데 큰 진주, 멋진 다이아, 이게 별로 좋은 게 아닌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내가 바로 이런 사람이었어요. 예수님 못 알아보고 예수님에 대해 뜨거움도 없고 우리 좀 가달라 그러고 예수님 거리끼는 것 같고 예수 믿으면 좀 내 생활이 좀 불편할 것 같고 그래서 예수님을 예수님 대접 안 하고 선지자 대접 안 하고 왕 대접 안 하고 하나님 대접 안 한다. 그게 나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대접 안 해준다. 예수님을 주님 대접 안 해준다. 그게 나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편견이 가득했던 사람, 그게 바로 나예요. 그냥 이 세상의 4대 성인 아니냐, 이런 태도요. 아니, 그 조그만 나라 팔레스타인에서 무슨 선한 게 나올 수 있겠어. 그래도 좀 철학의 기반이 있는 그리스 로마에서 뭔가 대단한 게 나왔겠지. 이스라엘은 독립국가도 아니었잖아. 차라리 페르시아에 있던 사람이 더 낫지 않았을까? 알렉산더가 더 낫지 않았을까? 예수라는 사람은 뭐 별로 한 것도 없고 결혼도 안 하고 그냥 남들 위해 죽었다는데 내가 뭐 본 것도 없으니 뭐. 이런 태도 가졌던 나를 주님이 오래 참아주셔요. 이런 고향 사람들의 태도, 이런 태도 가진 자 십자가 형장에도 있었죠. 네가 하나님이어든 내려와 봐라. 비꼬고 조롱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다 반응하셨다면 다 먼지와 다 지옥불에 떨어질 그런 형편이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자들을 주님이 참아주세요. 그리고 사람 만드시고 신자 만드시고 자녀 삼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도 이렇게 반대하는 자들을 오래 참아주어라. 너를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맞서 싸우지 말고 눈물로 기도하여라. 여러분, 존경받지 못하는 거, 내가 사람 대접받지 못하는 거 되게 속상한 일이거든요. 누가 나를 무시하면 참 기분 나빠요. 예수님 무시당하셨어요. 그러니 우리도 내가 신자인 것 때문에, 내가 믿는다는 것 때문에 무시당할 때 그럴 수 있다 넘어가줘요. 다 사사건건 다 잡아서 어떻게든 대우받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 십자가예요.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고 나 같은 거 구원하시려고 낮은 자리에 기꺼이 처하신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